하나, 고개를 약간 저쪽으로 돌려야 돼. 해. 너무 해를 보지 마, 이쪽으로. 그러지. 하나, 둘.
이것도 여보, 여기 저거 나 뒷모습 나오게 찍어줘.
엄마 여기 너무
아니.
하나.
나 그냥 먹는 사진 찍어놓은 거 다 지워.
응.
너무 예쁘다. 진짜 엄마밖에 없어.
응? 좀 이따. 좀 이따. 이라, 여기가 이쁘다니까, 사진이.
여기? 저기 앉아요.
거기 서 있어봐. 거기가 이쁘게 나온다고. 자. 응.
이 전체, 여기 전체 나오게 한번 해봐, 옆으로.
응, 좀 이따. 여기서 찍어야 돼, 그건. 저기서. 우리 저기까지 올라가 봐야겠는데.
화장실을 가야 돼. 화장실을 가야 되고. 아까 이쪽으로 돌아 내려와야 돼. 가자, 이리.
이리?
이리, 이리. 이쪽으로 올라오나 봐. 올라가나 봐.
음.
앞으로. 엄마 저기에서 한번 찍어볼래? 저기?
어?
그 돌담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래?
어. 왜?
저 노란 저 돌 이끼가 이쁘다. 어? 돌이 꼭 노란 것 같이 보이네.
이리 가나?
올라가. 노란 이끼가 꼭 꽃같이 보여.
하나 찍어봐.
세상에서 제일 높은 호수. 서울시 2배 크기.
여기 나오잖아.
근데 역광은 역광인데 거기 서봐 그냥. 나와 다. 야, 둘, 여기도 뭐 옛날에는 뭐 터가 있었던 것 같네. 여기도 뭔 터가 있었던데 뭐 전쟁 때 허물어지긴 했나 보다. 거기.
아니야?
여기가 제대로다. 자, 옆으로 서, 옆으로. 바로 성당 앞으로 서 보니까 모양이 없어. 하나.
다시 찍어줘.